안녕하세요. 행복한 농부입니다. 오늘은 음식물 퇴비 찌꺼기 만드는 법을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고무통 없이 벌레 꼬이지 않게 음식물 찌꺼기 퇴비 만드는 방법입니다.
저는 과일 찌꺼기나 이런 간이 없는, 간기가 없는 채소들을 숙성을 시킨 다음에 텃밭에서 이렇게 퇴비를 만들어 쓰고 있는데요. 퇴비를 바로 음식물 찌꺼기를 바로 뿌리게 되면 벌레들이 많이 꼬이게 됩니다. 그때 정말 좋은 방법이 고무다라이, 고무통, 그 고무통을 밑에 잘라서 그 다음에 잘라서 음식 찌꺼기를 넣고 그 다음에 흙을 좀 넣고 이렇게 딱 덮어주는 건데, 그 고무통 구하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잖아요. 제가 텃밭에 가서 그 고무통 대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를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집에 요런 안 쓰는 통 있죠? 거기에다가 이제 계란 껍데기가 정말 영양 퇴비로서 좋다 하더라고요. 계란 찌꺼기, 그 다음에 계란 찌꺼기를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때 그 중간중간에 이거를 뿌려줍니다. 지금 이게 몽고하니 EM입니다. 발효, 미생물 발효. 이거를 뿌려주고 그 다음에 한 3, 4일이나 일주일에 한 번씩 들고 가는데요. 밭에 이렇게 들고 가면 정말 숙성이 잘 되고 집에 있을 때도 냄새가 거의 나지 않아요. 이거 제 영상에 EM 발효액 무료로 얻는 법 해서 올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 동사무소 가면 EM 찌꺼기 공짜로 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해놨다가 덮어놔요. 이렇게 해서 한 5일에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모은 다음에 제가 텃밭에 가서 딱 버리게 됩니다. 자, 텃밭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퇴비 봉투를 보시는 바와 같이 위아래를 반듯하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구덩이를 파주는데요. 깊이 파실 필요는 없어요. 한 10에서 20cm 내외로 구덩이를 파주시고 그 다음에 그 봉투를 딱 위에 얹어줍니다.
얹어준 다음에 부엽토, 그 다음에 흙, 특히 부엽토를 넣으시면 발효가 진짜 잘 돼요. 부엽토를 넣으시고 음식 찌꺼기를 넣으세요. 그 다음에 흙 넣고 부엽토 넣고 음식 찌꺼기 넣고 하니까 요렇게 되었어요. 열흘 전쯤에 만들어 놓은 건데 요렇게 뒤집어 보니까 벌레도 없고 정말 깨끗하게 지금 발효가 숙성이 잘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음식 찌꺼기를 다시 투하를 해보겠습니다. 음식 찌꺼기 투하. 우리 몸에 좋은 과일, 야채, 채소 껍질을 이렇게 버렸으니까 식물에게도 완전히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퇴비, 껍질, 흙, 그 다음 부엽토 등을 넣고 조금 저어준 다음에 이렇게 꽉 묶어주면 양질의 퇴비가 됩니다.
잠깐만 조용히 봐. 하나만 찍고.
어렵지 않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숙성을 잘 시킨 다음에 밭에 뿌려주시면 됩니다. 친환경으로 농사를 짓기 때문에 더 퇴비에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요. 음식물 찌꺼기, 그 다음에 커피 찌꺼기, 그 다음에 계분, 여러 가지 등을 계속 이렇게 넣으시면서 튼튼하게 작물을 키우시면 정말 비료, 그 다음에 농약 없어도 깨끗하게 이렇게 작물을 재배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오늘 당장 만들어 보세요. 오늘 당장 이렇게 음식물 찌꺼기로 퇴비 만들면서 자연도 생각하고 건강한 농사도 짓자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